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전통의 맛과 영양을 그대로 방 건조 전갱이포를 소개해 드릴게요. 중량 오백 그램, 미리수 오백 그램에 약 백삼십 밀리리터, 포장 오백 그램 십 팩 한 박스, 상태 냉장 보관, 유통기한 제조일로부터 스물네 개월. 짭짤하면서도 고소한 맛이 환상적인 조화를 이루는 이 특별한 간식은 한번 맛보면 절대 멈출 수 없는 중독적인 매력을 지녔답니다. 술집 카페 메뉴 아이디어. 전갱이 후라이 세트, 전갱이포 생맥주 조합. 마요네즈 디핑 마요네즈 소스와 함께 제공. 믹스 안주 다른 건어물과 함께 모듬 안주로 구성. 가정용 활용법. 파티 간식, 손님 접대용 간식으로 활용. 아이 간식 마요네즈나 케첩과 함께 건강한 간식. 도시락 도시락 반찬이나 간식으로 활용. 바삭하고 고소한 전갱이포로 특별한 맛의 경험을 선사하세요. 특히 시원한 맥주 안주로 더할 나위 없이 좋고 아이들 영양 간식으로도 최고예요. 쫄깃하면서도 부드러운 식감이 살아있는 이유는 바로 방건조 방식 덕분이죠. 전갱이 본연의 풍미가 입안 가득 퍼지는 베트남 현지의 맛을 그대로 담아낸 방건조 전갱이포. 지금 바로 놀라운 미식 경험을 만끽해보세요. 분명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 주문 및 문의. 백환종 수석 매니저 공일공 이칠이삼 사이구팔.